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10월 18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 성사됩니다. 소띠분 지금 하는 일을 3명 이상이 할 경우엔 1명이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호랑이띠분 세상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태양처럼 매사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선한 일을 한다면 몇 배의 보답으로 찾아옵니다. 토끼띠분 지나친 욕심으로 지금의 행복을 놓칠 수 있습니다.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위험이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여 상황을 점검합니다. 용띠분 그간 노력의 보상을 받는 때입니다. 특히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되어 많은 이들의 칭송을 한몸에 받습니다. 뱀띠분 방심하다가는 힘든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 일을 기회 삼아 역전한다면 큰 발전과 개혁이 있습니다. 말띠분 하는 말과 행동에 영향력이 생겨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좋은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도전한다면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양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려우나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친다면 해결됩니다. 지금의 상황이 괜찮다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건네는 것도 좋습니다. 원숭이띠분 밖으로 나가고 싶지만 캄캄한 어둠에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최대한 행동을 삼가하고 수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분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하지만 성실히 노력하면 결실을 이룹니다. 시작은 더디고 답답하지만 분명 편안해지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개띠분 주변의 어려움을 나서서 해결하면 상황이 좋게 변합니다. 처음은 부진하나 결과적으로는 점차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돼지띠분 적절한 인내와 대처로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오히려 이번 어려움으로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으니 차분하게 임하면 좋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